근데 지금 그 말 하더라고요. 특검 될 때까지는 소환을 하면 안 돼요. 하고 이십 일 동안에 기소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도루묵이에요. 저희 아, 형님, 형, 아, 형님이 레프예요? 어, 어.
집에 가면 뭐 있어? 어? 야, 너 혼자 있는데 왜 이렇게 가? <laughs> 어? 어, 집에 여자친구 있으면 가도 되는데 안 돼.
아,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 돼요.
아, 가, 가. <laughs> 잘 가.
왔을 거예요.
잘 가. 어?
혼나요, 혼나요. 들어가.
고생해.
미들왕자. 아. 아, 양보돼요. <laughs>
다친 거 아니야? 거의 다친 게 놀러 왜 나와?
형, 우리 축구도 하지 않아요? 어.
여섯 시에 못 일어나잖아.
야, 두현이 깔맞춤이네?
어, 두, 두현이, 두현이 속옷도 핑크일 수도 있어.
양말이랑 색깔이 똑같아. <laughs> 어, 이 신발 색깔이랑 양말이 완전 똑같다. <laughs>
저, 저, 이쁘게. 저, 저런, 저런 것도 이쁘게 하지.
누구야 심판 어디 갔어?
심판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이번에 잡고 넘어갔는데.
아, 잡기 전이었어.
뭘 잡?
<laughs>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
아, 이상한데. 주최 측에 농단이 좀 있는 것 같아.
응, 한번, 한번. 에이.
야, 오늘 레이업 된다. 레이업 쏴라. 슛 쏘지 마라.
아우, 진짜. 나이스 동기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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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높, 높. 아유, 아, 날카롭다. 어.
Nice nice nice. 현우가 더 길어.
경태는 그냥 왼쪽만 막아, 왼쪽만.
그래. 너 오른쪽만 막으면 돼. 왼쪽을 못 가. <laughs> 야씨.
아, 전화 앞에서.
어? <laughs>
오.
퐁당퐁당. <laughs>
됐다. 아, 태 안 줘. <laughs> 태 안 줘. 태가 비었었는데 안 줘. 아, 형건이 날카롭다.
아,
그래, 거기야, 그래, 거기야. 맞아, 거기야, 거기야.
좀 줘라. <laughs>
자,
레이업 쏴. 슛 쏘지 마.
에이.
<laughs> 오늘 레이업 잘 쏜다니까. <laughs>
어우. 어.
오 점 플레이. <laughs>
어, 씨, 단번 역전이야. 와. 요새 두현이가 좋아요. 어. 아, 경태 빨라. 아, 경태. 에이. 병건형이다.
일 대일 해, 일 대일 해.
야, 밀어버려, 밀어버려.
일 대일 해.
야, 밀어버려.
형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에이.
Nice, nice, nice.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<laughs>
어, 갑자기 엄청 뜨거웠어.
오, 좋았어, 좋았어.
와, 와, 형건이 형.
수비 좋았어, 수비 좋았어.
아, 형건이 형. 아, 형건이 형. 앞에.
태현이는 어, 엄지로 다녀. <laughs>
일본, 일본식 걸음이잖아.
어, 닌자, 닌자, 닌자.
어. 제, 제, 아, 닌자, 닌자, 닌자.
<laughs>
깍, 깍, 깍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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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우. 야, 경태야. 오, 멋있다, 야. <laughs> 아, 빠르다. 경태한테 목폴라 더워 보여. <laughs>
와우.
아우.
저, 저런 거 쏘지 말라고 패스 돌리는 건데. <laughs>
어. 역전. 아, 형건이 형. 아, 형건이 형 그냥 나올 뻔했는데, 아.
어, 왼쪽이 왼쪽이 수비 또 못해주면 안 되니까.
아, 쳤습니다.
나 나와 우기 나와.
아, 태야! 어, 좋아, 태야! Too small 한번 해줘야지. 어우. 까, 까, 까. 와, 엄청이야. 리버스!
나온다 나온다. 들어와 우기야. 그냥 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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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웅기는 리버스가 더 잘 들어가.
안정적이야.
어, 점프로 점프를 하기 때문에.
십사 초 할게요. 넵. Midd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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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dle. 아, 왼, 왼쪽 안 들어가네. 자. 아우, 태야. 까, 까, 까. 까, 까, 까.
자리 한번 잡아요 줄게요.
아, 형군이. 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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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야! <laughs> 되게 느려. <laughs>
아니 나 지금 실수하고 말하고 있는데. 왜 실수하냐고? 아니 이 형이 말 시켰다니까요. 어, 진짜 나, 나 억울한데?
됐다.
아, 나이스 패스.
안 돼.
뭐야 뭐야. <laughs> 볼 트래핑이네 갑자기.
야, 가슴, 야, 가슴 들면 어떻게 해야지?
<laughs> 잡지도 않고.
아,
아, 끝났어?